안녕하세요. 오늘은 7가이만 깰 수 있는 타워에 와봤어요. 전 7가이니까요. 히히.
또 계속해. 어? 뭐야?
여기는 기본이에요. 말도 7로 해볼까요? 저 사람이 나를 왜 <laughs> 그냥 그만할게요. 아!
아니, 왜 떨어지냐고. 거기 쉬운 데서. 좀 짧네요. 응? 4. 이게 무슨 뜻이야? 히히. 아니, 결국 빠져나가긴 한데 해볼게요. 이것도 2탄 갈 수도 있어요. 근데 저거부터 찍을 거예요, 2탄. 근데 사람들이 다 검을 들고 있어서 좀 무서워. 안 되겠다. 조용하게 피하기. 아니!
드디어 왔습니다. 다시. 이번에도 떨어지면 2탄에서 마저 할게요. 안녕!